로니유튜브.
골드마트, 골드마트 오픈했어요. 우유, 우유, 500원, 500원, 500원입니다.
진짜 마치네. 아부, 아부.
엉덩이 실룩실룩. 야론.
으아, 조용, 조용.
아로나 가방 왜 메고 있어?
히히.
뭐 하는 거야?
하지 마.
곱하기 3, 대전, 3, 곱하기 2, 대전, 대전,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엄마 춥다. 차에 가 있어라.
안 돼?
응.
아이고.
와이파이가 없다니까. 와, 씨. 이게 들어가. 응? 다 들어갔어.
<laughs> 다시 기분 좋게 하자. 응? 우리 이제 집 만들 수 있다.
로니유튜브. 뿌뿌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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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찌. 우리도 해로기다. 우리도 해로기다. 우리도 해로기다.
안 추워질 것 같지?
어.
아까 과자가 하나 떨어졌어.
어디에?
여기. 아니, 진짜,
어, 있네. 갔다.
어?
여기가 집인가?
아까 여기 꼬마가 하나 있었는데.
응? 우리 이따 여기 올라와서 놀까? 아, 여기서 모래놀이 하면 되겠다, 그지? 어때? 고양이?
고양이는 왜 두 번이야?
아론이도 처음 보는 사람 있으면 무서워, 안 무서워?
엄마다.
거짓말. 아론이 인사도 못하고. 아이고, 가라. 응? 우리 이사원.
엄마, 나 아빠 찾아 여기 갈까? 여기. 여기.
아까 늑대가 나타났어?
응.
맞아.
언제?
진짜 늑대야, 그지?
아니, 맘마 먹자.
응. 응? 자기야, 저희랑 다 이나 봐요. 함.
딩동댕.
Good. 붕당. 붕당.
해물순두부.
<laughs>
아니, 나 혼자 인가 탈 거야. 저리 가.
아, 혼자 응가 쌀 거야? 엄마, 아니, 엄마가 도와줄게.
응, 저리 가. 튀어, 저리 가.
왜?
저리 갈까? 나 오지 마.
왜?
튀어, 나 오지 마.
알았어. 응가 싸고 와.
안녕, 괜찮아.
어머, 얘 앉아있는 거 너무 웃기다. 안녕.
빨리 여기 올라와.
이 집을 지켜야 돼. 이 고양이들 이 낮에도 자꾸 들어오네. 안녕.
팡!
오, 잘 쏜다.
아, 좀비다, 좀비! 좀비야, 나 따라와.
<laughs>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알지?
나나 일로 와. 아빠 있는 대로.
엄마가 닦아줄게.
좋아. 여기다 좀, 여기다 팔겠다.
아이고, 이거 봐. 그러면 우리 집은 어떻게 해?
왜? 와, 너무 좋다.
왜?
잠깐만.
응?
여기가 꿈만 있다.
아니 한 마리, 아니 두 마리. 어디 갔지? 갑자기 술래잡기 하다가 어디 갔지?
어?
뭘 해봐?
이거 대결.
대결해봐? 알았어. 근데 그렇게 지켜보는 거야? 엄마 잘하는지 그렇게 지켜보는 거야? 알았어. 근데 일어나.
해봐. 어디에요, 아빠?
어? 아빠 지금 응가 싸고 있대요.
엄마 어디야?
엄마 여기 총싸움하고 있지?
아, 왜?
엄마 지금 몇 점 나왔어?
백점.
<gasps> 진짜? 고마워.
리나.
아,
엄마?
춤 한번 춰줘요.
왜요?
그래야 잘 들려요.
엄마 어디야? 엄마 어디야?
미끄럼틀 타는 거야?
N T.
아, 진짜.
맞아.
응.
우와. 죽인데? 너도 다 먹었지, 보조행.
아니야, 먹고 있어. 와, 이거 화질 왜 이렇게 좋아?
카메라 그게 더 높을걸?
아, 그래?
일부러 나 켜놨어. 바람 불고 하니까.
어디가?
어?
아, 네. 어른 왔어.
J.
아, 저 형아는 커피.
뭐야, 아로나?
어?
뭐해?
나 여기다 누구 있다. 여기 찌용 타노찌야. 나 찌용 타노찌야.
자, 어.
진짜 탄 거. 탄 거. 아니, 응.
탄 거?
이거, 응. 이거만.
이거?
응.
왜 탄 걸 달래? 아로나 아이스크림은 여기 있어.
나 지금 여기. 마지막.
아우, 잘한다. 우리 같이 춤추자. 퇴장. 됐어?
아니.
아로나 뭐라고? 잘한다. 손 안 하고, 아, 뭐지? 손 안 때리고.
아니. 저는 좋아. 어때?
어때?
무좀.
잘했다.
응.
멋있지?
응. 따따따따따. 아, 빌려줍니다. 아야! 이거.
따! 피카츄! 어때?
이재몽!
형, 형이 이렇게 깨어나지 못하고 죽어버리면 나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
꼬부기! 어디가?
봐줘라 형. 응?
그냥 가볼게. 아빠.
그냥 가봐.
아빠 이리 와.
왜?
갑자기 신나게 부르다. 어디가? 산책로 맞아? 등산 아니야, 등산. 등산 아니야? 산책로 맞아?
손 잡고 가다가 다시.
힘들다. 아, 힘들다.
왜? 손 벌려야지. 손 벌려야지.
아,
여기서 봐. 신기한데 바람이 왜?
응.
아론아, 뭐 하는 거야?
출발다. 됐다!
됐어요?
네! 야, 봐봐요.
응?
야, 봐봐.
이러면 안 돼.
우와, 얘 누구야? 뭐지?
지금 몇 시야?
8시.
라지가 괜찮으실 것 같아서.
조보성입니다.
아론아, 형아랑 노는 거 재밌어?
열어야 되는데. 반대쪽 지퍼 열어야 돼.
구독과 좋아요 고고!